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성용입니다. 제가 드디어 삐약이 몰카 2탄을 준비를 한번 해볼 텐데요. 제가 지금 저번에는 비록 속았지만 이번에는 진짜로 제대로 한번 제가 한번 컨텐츠를 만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커피가 여기 있어요. 간장을 부을 예정입니다. <laughs> 속을 때까지 이 컨텐츠는 계속됩니다. 일단 버려야 되는데 아까워가지고 다 먹겠습니다. 걸려라 이번에. 넌 뒤졌다 진짜. 야, 빨리 와! 커피 왔어, 빨리 와!
이게 먼지가 많이 묻었어.
아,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아, 이게 왜 이렇게 먼지, 야, 부풀애기야, 뭐야. 네네네. 밥 먹었어? 밥 먹었어?
안 먹었어.
아, 여보세요? 네. 네, 아까 5시. 네네. 네. 들어, 야, 물티슈. 아, 잠깐만. 형, 없어, 없어. 빨리, 빨리. 아, 야, 너무 더러워, 이거.
아, 씨발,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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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알았어? 아, 진짜.
뭐야!
아, 최대한 숨겨고 숨겨가지고, 진짜. 아! 아! 아우!
야, 아, 나 뭐, 야, 이걸로 내가 속냐?
야! 아, 형, 그냥 먹어.
안 먹어.
주작이라도 하자! 아, 요즘 주작하는 새끼 존나 많아! 아, 그냥 와서 해!